일본, 한국에서 물러나라! 이제 미국 브레인들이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싱크탱크 중심으로 일본 수출 규제가 중국만 도와주는 길이라며 미국이 적극 중재 역할에 나서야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는 일본이 한국 화이트리스트 제외를 강행할 움직임을 보이는 데 대해 강도 높은 비판을 하였습니다. 특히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미국 핵심 이익에 미치는 한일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오는 9월 유엔 총회를 계기로 문재인 대통령과 아베의 정상회담을 강하게 권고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한일 무역전쟁은 이제 정치적 전쟁이라며 미국의 고위 지도부의 전면적인 주목을 받을 만한 비상사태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한일 정상의 공동성명 발표는 갈등의 리셋 버튼이 될 수 있으며 양측 모두 정치력을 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청와대가 한일 군사 정보 보호협정 연장 여부에 폐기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뉴스는 번쩍이는 경고음이라고 하였습니다. 난항을 겪어오던 북미 외교에 재시동이 걸리고 있고 중국이 동아시아 내 주도권 확대를 추진하고 있는 상황에서 동맹 간 통일된 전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이 관계를 바로잡지 않으면 중국이 한국의 파트너로 나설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내 대표 보수 성향 싱크탱크인 AEI는 일본, 한국에서 물러서라, 삼성과 하이닉스는 화웨이가 아니다라는 제목의 칼럼에서 일본의 규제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일본이 위험하고 파괴적인 보복을 했다는 점을 주장하려는 것이며 글로벌 공급망을 크게 교란하고 5G 이동통신에서 중국의 지배력을 강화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비판했습니다. 현재 화웨이의 두 경쟁자 에릭슨, 노키아는 화웨이의 엄청난 자원에 필적할 수 있을지 확실하지 않지만 삼성은 향후 강력한 제3 옵션으로 발전할 수 있다며 이 옵션을 위태롭게 하는 미 동맹국들이 어떤 행동도 강력히 반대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전 세계 시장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메모리칩 공급망을 파괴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영국 이코노미스트 산하 싱크탱크 EIU도 한국은 일본의 중요 수출 대상국인 만큼 일본 소재 생산업체들도 새 고객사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며 우려했습니다. 또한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와 정보기술산업협회 등 전자업계의 6개 단체가 함께 한일 두 나라 통상 책임자에게 서한을 보냈습니다. 일본의 반도체 제조 부품에 대한 일방적 수출 규제가 불러올 변화는 그 공급망은 물론 관련 노동자들에게 피해를 끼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반도체 공급망이 파괴되고 세계 경제 피해로 이어지는 걸 막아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서한을 보낸 협회들엔 퀄컴과 인텔, 애플과 아마존 등 글로벌 거대 기업들이 망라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글로벌 여론 반응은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는 세계 경제의 근간을 해칠 것이라며 강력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